누군가 이렇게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 싶어서 제가 오늘 사의 표명과 함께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우리 부총리님의 거취 문제까지 말씀을 하셔서 놀랍고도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정일영 의원입니다. 부총리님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국감 때도 수고하셨고요. 또 556조라는 예산을 또 내일부터 예결에서 본격적으로 심의하게 되는데 코로나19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굉장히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첫 번째 질의는 세수 관련되기도 하고요. 또 전 우리 국민들의 요즘 관심사이기도 한 대주주 요건, 주식 양도소득세 요건에 대해서 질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국감이 있었던 이 자리에서도 그때 이제 많은 의원님들 질의가 있었고요. 10억으로 그냥 가느냐 아니면 3억으로 하느냐 하는 논란이 꽤 많았습니다. 정책의 일관성 이런 측면에서는 3억으로, 그때 이제 가족 합산은 부총리님께서 좀 적극적으로 그걸 안 하는 걸로 그때 말씀을 하셨고요. 금액에 대해서는 3억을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오늘 언론에 보면은 대주주 10억 유지로 보도가 되고 있고, 이게 근데 이게 발표가 안 되니까 국민의 혼란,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는데, 심지어 어떤 곳에서 보면은 미국 대선 결과를 보고 뭐 발표하겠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이야기도 나오다 보니까 더 시장은 불확실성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정리가 되고 있는지, 언제 발표가 있을 것인지 좀 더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한다는 측면에서 좀 우리 부총리님께서 답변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 사안은 뭐 그동안에 국감하면서 계속 제기되던 사항이었습니다. 원래 지금은 10억이지만은 2018년 2월 달에 이미 시행령이 개정이 돼 있어서 내년 3월 달에 3억 원으로 이미 시행령이 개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3억이라는 기준이 한 종목이 3억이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이와 같은 자산소득에 대한 과세공평 차원에서 기존에 발표한 방침대로 가야 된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나 어제 그저께 고위 당정청 회의에서 여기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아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하고 또 최근에 글로벌 정세와 경제가 불확실성이 같이 높아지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해서 일단 현행처럼 10억을 유지하는 걸로 고위 당정청회의에서 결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해서 반대 의견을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고위 당정청에서 더 큰 틀 차원에서 10억을 유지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10억이 현행과 같이 유지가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와 같은 상황이 한 2개월간 계속 갑론을박이 있는 상황이 전개된 거에 대해서 누군가 이렇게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 싶어서 제가 현행대로 가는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제가 오늘 사의 표명과 함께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10억으로 유지된다는 말씀을 이해하겠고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우리 부총리님의 거취 문제까지 말씀을 하셔서 놀랍고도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코로나19와 같은 어려운 시기에 3, 4분기에 1.9% 플러스 성장도 경제 수장으로 이끌으셨고 내년에 3% 정도의 성장도 기대가 되고 있는데 또 예산 심의가 내일부터 있는데 갑자기 그 말씀을 해서 어쨌든 그거는 제가 언급할 사항은 아닌데요. 많이 안타깝습니다. 일단 10억으로 유지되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의원님, 저 한 가지 더 아까 말씀드린 거에 한다면은 제가 사의 표명을 했지만은 내일부터 예결위가 있는데요. 어떤 예산 심의에 대해서는 제가 어떤 예산을 지출한 주무장관으로서 심의에 최대한 열정을 갖고 예산 심의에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처리될
예, 표명은 아니지만 대통령께서 또 결심하신 사항이고, 예,
때까지 제가 어떤 예산안은 최대한 제가 대응해서 심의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예산안 내일 또 심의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사의 표명을 하셨다는 거죠?
예, 사직서도 제출했습니다.